자, 지금부터 여행지리 다섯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1단원의 마지막 부분인 4단원 바람직하고 안전한 여행에 대해서, 여행의 계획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학습 목표는요. 첫 번째로 바람직하고 안전한 여행의 계획 수립의 중요성을 이해한다. 계획 수립의 중요성. 두 번째로는 바람직한 안전한 여행 준비에 필요한 지식과 기능, 가치, 태도를 배우고 몇몇 나라의 지역을 적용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계획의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자, 교과서 31페이지를 보십시오. 자, 교과서 31페이지 쭉 피시고, 자, 펜 하나 들고, 빨간 펜 들고 이제 시작합니다. 자, 여행의 계획과 계획의 수립과 준비인데요. 여행의 시작은 계획이다. 요 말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행의 계획은 시작은 계획이다. 우리가 여행이란 것이 어디 지역의 현장 지역에 갔다고 해서 여행이 시작되는 게 아니라 날짜를 정리하고, 그 다음에 뭐 교통수단이라든가 뭘 예약하고, 그죠? 이렇게 준비 과정 자체가 계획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여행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기상에 대처해야 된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행의 안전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된다. 우선 첫 번째로 건강의 안전. 1 쓰고 밑줄 쳐주십시오. 건강의 안전. 두 번째, 사건 사고로부터의 안전. 현지 지역이 뭐 코로나가 확산되거나 아니면은 뭐 분쟁 지역이라든가 전쟁이 일어난 지역들은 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입니다. 세 번째로 중요한 소지품에 대한 안전 등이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계획 단계에서 잘 살펴봐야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자, 이 내용을 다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여행의 안전 세 가지는 건강, 그 다음에 사건, 사고로부터의 안전, 중요한 소지품 안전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항공기 반입 금지 물품이죠. 비행기에 이상한 물품 가져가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인천국제공항이라든가 아니면 비행사, 우리나라 대한항공이라든가 아시아나항공 있잖아요. 그런데 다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땡땡항공사 보면 폭발성 알 거고, 인화성이라는 것은 불이죠. 불나는 거, 유동성 물질, 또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거, 뭐 도끼라든가 칼 이런 것들, 또 일반 생활용품, 의료용품, 이들은 국제선 객실 내 액체류 반입 기준 등의 항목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요건 이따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교과서 아래쪽에 보시면은 가방 꾸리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실생활에도 참 유용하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별표 한번 쳐주시고요. 자, 우선 이게 캐리어예요. 캐리어에 이제 뭘 들어가나 보도록 하죠. 비상시 대비해서 우선은 여권 사본과 항공기 사본, 항공권 사본, 여행용 사진 한 면은 미리 준비해 주는 거다. 사본이라는 것은 이제 복사본이죠.
여행 여권 복사본이라든가 그 다음에 항공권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복사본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은 요즘에는 뭐 스마트폰으로 다 찍죠. 스마트폰 갖고 다니면서 이걸 미리 찍어 놓으면 좋겠습니다. 또 컴퓨터 파일로 갖고 다니면 좋겠다. 또 이런 캐리어를 큰 거를 매 여행지마다 갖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은 가방도 준비하는 게 좋겠다. 자주 쓰는 것들은 작은 가방에 넣으면 좋겠죠. 휴대용 가방 준비해서 카메라, 지갑, 여권, 휴대전화 등을 갖고 다니면 너무 좋겠다. 또 가방은 지퍼가 달린 것이 좋으며 소매치기에 대비해서 안전한 가방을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소매치기 범이 많지 않은데 유럽은 워낙 해외 여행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소매치기 범위도 꽤 있습니다. 작은 자물쇠, 캐리어에다가 자물쇠 달아라 이런 얘기죠. 지퍼로 되어 있으니까 벌어질 수 있으니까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자물쇠 달아달라 라는 뜻입니다. 요즘에 뭐 자물쇠 있는 캐리어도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우리가 수화물 받을 때 보면은 이 비슷한 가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가방에 혼동되지 않도록 이름표라든가 식별 표시를 통해서 그런 걸 표시해야 됩니다. 이름표가 붙여야 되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 막 수건을 달거나 이런 분들도 있죠. 이름표를 달아야 된다. 그 다음 무게라든가 부피별로 짐을 넣는 위치가 다른데, 자, 기본적으로 무거운 짐을 아래에 놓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잘 분리시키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깨지거나 파손이 쉬운 것들은 옷으로 잘 말아서 보관하고 웬만하면 안 가져가는 게 더 좋겠죠. 자, 깨지기 쉬운 물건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써놓는다라는 겁니다. 짐 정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잘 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은 지퍼팩이 뭔지 알죠? 투명 비닐로 돼 있는 거, 이런 다양한 크기의 지퍼팩이 있으면 유용합니다. 제가 필요한 것들을 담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중요하다. 또 상비약도 중요하죠. 약을 준비한다, 항상 준비한다 라는 뜻인데, 소화제라든가 설사약, 두통약 정도는 잘 챙기고, 또 혹시나 모르니까 감기약, 또 상처 치료에 필요한 연고라든가 반창고 이런 것들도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약국이 되게 많은 편에 속하지만 외국은 약국이 많지 않고요. 또 그 다음에 약국 값도 우리나라는 되게 저렴한 편이지만 다른 나라는 되게 약국 약값이 되게 비쌉니다. 또 그게 우리나라 체형에 맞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준비를 기본적으로 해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멀티 어댑터는 필수하다. 우리나라는 이제 220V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20V에서 우리는 동그란 구멍 두 개로 돼 있죠. 그렇죠? 근데 다른 나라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나라가 이제 110V를 사용하는 나라가 있는데, 이런 나라가 일본 같은 경우가, 일본은 다 110V인데 일본이라든가 뭐 미국이라든가 뭐 이런 나라들은 이런 데는 110V를 사용합니다. 미국도 그러대. 선생님 괌에 갔을 때 여기 110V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르기 때문에 멀티 어댑터 같은 것들, 일명 돼지코라고 하죠. 돼지코, 일명.
변환 플러그 이런 것들을 가져가면 좋다. 알아야 되겠죠. 계절 점유, 여행지의 기후에 따라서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제라든가 선글라스 되게 필요합니다. 또 수영할 경우에 수영복 이런 것도 필요하고, 수영복이 더 좋은 게 래시가드죠. 래시가드 같은 것들도 필요합니다. 이런 거 안 입으면은 화상 입어서 너무 뜨겁기 때문에 화상 입어서 그 다음날 지장이 있죠. 겨울에는 추우니까 방한용품을 준비하도록 하고, 또 아무리 더운 곳이라 하더라도 일교차가 큰 곳이 많아요. 사막 지역 같은 데 일교차가 큰데 이런 경우에는 옷을 준비 잘 해야 되겠습니다. 두꺼운 옷도 필요하고요. 또 편하게 신을 신발도 준비한다. 또 귀중품, 노트북이라든가 카메라 이런 비싼 것들은요, 수화물로 붙이면 파손과 도난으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책임 안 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가지고 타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비행기 안에 타고 가져가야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우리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우리가 저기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는 배터리 있잖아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비행기 안에 타고 가야 돼요? 아니면 캐리어에다 놓고 실어버릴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이거는 비행기에 같이 타고 가야 됩니다. 비행기에 내가 객실, 우리가 앉는 자리가 객실인데 객실에 갖고 가야 돼요. 이거를 캐리어 안에다가 해서 수화물로 붙여서 비행기 밑에 창고에다가 놓으면 안 돼요. 이게 폭발성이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내가 갖고 타야 됩니다. 내가 객실에 갖고 타야 됩니다. 뭐 이 정도만 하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좀 보충 자료로 좀 더 해봤어요. 자, 항공기 반입 물질. 우선은 뭐 연막탄, 조명탄, 폭죽, 폭발류라든가 인화성 물질, 그 다음에 방사성이라든가 전염성, 독성 물질은 수화물 위탁으로도 반입이 금지됩니다. 금지. 그래서 단 소형 안전 성냥이라든가 라이터 같은 것들은 객실에 한 개 정도는 반입하다. 이거 객실이란 것은 우리 앉는데, 비행기 타고 앉는 데를 가능하다. 중국은 안 된다. 칼, 가위 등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도검류, 그죠? 라든가 도끼, 망치, 공구류, 스포츠류는 객실 반입, 객실, 그죠? 비행기 안에 타는데 우리 앉아 있는 데는 불가해 반드시 수화물 위탁으로 보내야 됩니다. 특별히 이런 것들은 되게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화물 붙일 때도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거 갖고 다니지 않는 게 좋습니다. 단 6cm 이하의 가위라든가 이런 것들, 뭐 스패너는 객실 반입 가능하다라고 돼 있는데 잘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손톱깎이라든가 긴 우산, 바늘류 등 객실 가능하다 하고, 화장품, 치약, 콘택트렌즈 등 액체 역시 비행기에 탑승할 수 있습니다. 단 객실 반입 시 100ml 이하의 개별 용기에 담은 후에 이용해야 됩니다. 지퍼락 안에 넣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부한 것들도 참고 삼아 알아두십시오.
자, 이번에는 32페이지입니다. 32페이지 보면은 계획의 수립과 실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없는데요. 우선 한번 잘 읽어볼게요. 바람직한 여행은 폭넓은 여행, 폭넓게 정의된다. 그중 중요하게 고려할 것은 여행자와 여행자의 주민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줘야 된다. 네. 긍정적인 영향을 줘야 된다. 나도 즐겁게 다녀와야 되겠고 그 현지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면 안 되겠죠. 그만큼 여행자가 얻는 즐거운 만큼의 여행지 주민들도 즐거움을 얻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측면에서 최근 바람직한 여행, 대안적인 접근으로 책임여행, 생태여행, 공정여행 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바람직한 여행은 알찬 정보와 활동을 이루어지는 것들인데, 자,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아는 만큼 보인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한 건축지라도 하더라도 거기에 대한 역사적인 것들, 문화적인 것들, 또 배경 지식 같은 걸 알고 있으면은 그 역사적인 건축물이 달라 보이죠. 그쵸? 또 자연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자연 지역에 대해서 화산 지역인지 석회암 지역인지 또 이게 몇 천만 년 전에 만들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있으면은 내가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미리 사전에 공부하고 가면은 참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거기 아래쪽에 보면 또 나오는데 자세입니다. 좀 간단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거 한 체크 정도 하면 보시면 여러분들도 여행 갈 때 좀 생각해 보십시오. 우선 떠나기 전에 공부해야죠. 그쵸? 떠나기 전에 공부해야 됩니다. 아무리 뭐 자유여행이든 패키지 여행이든 떠나기 전에 내가 검색해보고 기후라든가 그 지역에 가고 싶은 지역의 지형이라든가 그 지역의 또 문화라든가 그 다음 종교의 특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 살펴보고 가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는 만큼, 내가 공부한 만큼 더 느끼는 게 많아집니다, 여러분들. 자, 이동하는 과정도 중요하다. 여러분들 도로교통을 이용하든 철도교통을 이용하든 이런 것들도 준비가 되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머문 흔적 남기는 거, 우리 깔끔하게 살아야 됩니다. 쓰레기 같은 것들 아무데나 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 개인적인 망신일 수 있지만 국가적인 망신일 수 있습니다. 자, 일회용품 사용을 최대한 줄이도록 하고 흔적을 남기지 말도록 하면 좋겠다. 물을 아껴 쓰자. 우리나라는 물이 상당히 되게 잘 만들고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죠. 그쵸? 근데 다른 나라들은 이 물이 약간 석회암수도 들어가 있고 알칼리성이 좀 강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배탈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 부족한 지역에서는 샤워를 줄이고 옷 세탁을 최소화할 수 있고 최대한 물을 좀 아껴 쓰는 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없는 것을 찾지 말라. 국립공원 같은 시설에 무선 인터넷 같은 것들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다. 우리 뭐 와이파이 같은 거 찾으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디 여행 갔을 때, 해외여행 갔을 때 많이 가지도 않지만 해외여행 갔을 때 와이파이 그런 건 안 찾습니다. 그냥 무조건 로밍해서 그냥 거기에 맞는 가격 뭐 데이터 요금 많이 사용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거기에 맞게 다 미리 준비를 하고 갑니다. 그래서 막 그런 것들 찾고 하게 되면 내가 스스로 답답하고 하니까 뭐 이런 것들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내려놓고 오자. 기념이 될 만한다고 해서 돌이라든가 뭐 이것저것 가져오면은 그 현지 내에서 법적으로 제한을 두기 때문에 그만큼의 비용을 과징금을 치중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심해서 안 하면 좋겠습니다. 그냥 기억으로만 가슴속에만 담고 오시면 너무 좋겠어요. 자, 그러면 탐구활동이 나와 있는데요. 자, 한번 참 간단하게 볼게요. 자, 바람직한 여행자의 조건. 우리나라의 <laughs> 여러 가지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도 예전보다 여러분들의 그 여행 에티켓이 참 좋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조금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은, 우리 유성고 학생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한국인들 우기기 1등이죠. 우긴다, 우긴다. 억지 부린다는 거죠. 자, 괌에 오는 한국인 여행자들이 늘어났어요. 그런데 생일이라든가 결혼 기념일 때문에 막목에서 무료 객실 업그레이드 해달라고 합니다. 무료 객실, 이거는 지나친 요구죠. 그죠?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것저것 막 우기고 막 쿠폰 뭐 어쨌다는데 이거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들은 되게 좋은 게 아닙니다. 또 수시로 와이파이를 찾는 거, 아까 선생님도 얘기했던 것처럼 선생님은 그냥 아예 로밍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많이 받아서 이렇게 가자는데 이런 것도 찾는 거, 해외에는 우리나라처럼 와이파이가 라든가 이런 게 잘 돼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답답한 통은 자기 스스로 하기 때문에 어디 장소도 와이파이를 확인하고 이거 와이파이 물어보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행도 빨리빨리 다양하게. 자, 매년 여행자 대상으로 하는 설문조사에서 한국이 1등을 차지한 분야에서요. 바로 여행 준비 기간입니다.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인 사람들은 약 20주 3월 9.5주, 그렇죠. 9.5주로 그 안에 여행지 선정, 예약, 출발을 모두 진행하지만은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되게 적다, 기간이 짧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기간을 잘 맞춰서 좀 오랫동안 준비하는 기간, 그런 것들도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자, 자유여행자의 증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자유여행자가 많이 늘어나면서 저렴한 항공, 호텔 직접 예약하는 알뜰 여행자가 많았습니다. 많아지고 있습니다. 2박 3일, 3박 4일 정도의 짧은 기간 여행사가 많고 한 번 방문했던 곳을 다시 방문해서 다양한 주제를 즐기는 여행자가 있다. 경향도 있다. 정보를 많이 가져가고 숨은 맛집을 찾아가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여행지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숙박입니다. 숙박. 숙박 같은 것들 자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숙박. 자, 그런 것들. 자, 그 다음에 등산복 차림 요거 좀 생각해 봅시다. 한국인들 유달리 등산복을 좋아합니다. 이제 등산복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 딱 봐도 한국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해외 여행지에서 등산복 입은 단체는 한국인 경우가 많다. 근데 복장의 격식이 중요한 곳에서 등산복을 입는 때도 있다. 그러나 예의 없는 행동이 눈에 잘 보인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한국 여행자에게 곱지 않은 시선으로 해외 사람들이 볼 수가 있겠죠. 아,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단체 사진을 좋아하고 단체 사진 바로 누리소통망에 업로드 시킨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단체 활동 사진, 또 개인, 요즘에 뭐 개인도이지만 이런 것도 많이 찍어가지고 단체 활동 사진 많이 찍죠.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부탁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들이 실례일 수도 있다는 거다. 또 그렇게 하게 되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 있겠죠. 사진 찍어서 또 하나 찍으면서 실시간으로 사람들과의 어떤 여행 갔으면 소통이라든가 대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 우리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그걸 빨리 업로드 시키고 SNS 올리고 이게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니까 어떤 여행의 본질에 대해서 잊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밑에 그런 문제가 정리가 돼 있어요. 같이 고민해 볼게요. 윗글에서 제시하는 한국인들의 여러 가지 여행 성향 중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모습과 바람직한 모습과 바람직하지 못한 모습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바람직한 모습 그냥 선생님이 다 정리해 봤는데 한번 고민해 보시고, 우선은 바람직한 모습은 다양한 여행의 정보를 습득할 수 있다. 다양한 여행의 정보를 습득할 수가 있다. 계획을 많이 하고 공부를 많이 한 만큼 정보를 많이 얻을 수가 있고, 또 현지에서 알차게 체험하고 긍정적으로 체험하면 좋겠습니다. 근데 바람직한 못한 모습은 뭐냐? 막무가내로 우기기. 아까 했죠. 우기기. 또 복장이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서 단체로 등산복을 입고 다닌다. 등산복은 언제 입어요? 그렇죠? 등산할 때 입어야지, 그지? 등산할 때 입어야 됩니다. 근데 등산복을 입으면 편하게 편해요. 기능성이라서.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등산복 많이 입죠. 그쵸? 뭐 일반 뭐 어디 어디 가도 무슨 박물관 이런 데 가도 등산복 입고 다니시고 막 그래요. 그쵸? 편하고 기능성 좋긴 하죠. 근데 외국 사람들 그게 이해를 못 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이상하게 쳐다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등산복 입고 우리는 박물관이라든가 이런 데 가는데 최소한 해외에 있는 박물관이라든가 미술관이라든가 오페라, 뭐 공연장, 고급 식당 이런 것들은 등산복보다는 일상복이라든가 조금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좀 좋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끼리 같이 있어서 그게 이해가 되는데 다른 나라의 모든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못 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막 어떤 데에 있을 때 좀 이상하게 옷 입고 온 사람들 보면 좀 이상하게 쳐다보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런 것들은 이런 데서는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자, 그 다음 여행자의 자세도 모든 걸 토의를 하라는데 현실적으로 토의할 수 없으니까 현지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의 기본적으로는 다른 사람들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그래서 현재 자연 환경에 피해를 주면 안 됩니다. 어떤 나무를 뜯어버리거나 돌을 막 갉아버리거나 뭐 이런 것들에서 피해를 주는 건 안 좋고요. 특히 뭐 건축물이라든가 뭐 이런 돌이라든가 이런 데에다가 뭐 낙서하는 거, 누구누구 왔다가 한국말 써있고 이런 거 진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낙서하면 그거 평생 그거 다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낙서하지 마십시오. 자, 현지의 종교라든가 생활 문화 같은 거 파악해서 불필요한 갈등, 뭐 종교라든가 뭐 불교라든가 이슬람 같은 데 경우에는 되게 짧은 치마라든가 이런 걸 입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사원이라든가 가게 되면은 뭐 이렇게 수건 같은 것들이라든가 긴 뭐 이렇게 뭐 덮을 수 있는 걸 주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괜히 또 마찰하지 않도록 이해를 해야 되고요. 또 생활 문화, 이슬람 지역 같은 데는 이제 뭐 먹는 문화도 다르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것들은 불필요한 갈등을 이해하도록 해야 돼서 갈등을 줄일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번에는 34페이지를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여러 바람직한 여행의 첫 번째는 안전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안전. 여행계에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할 것은 안전과 관련된 정보를 파악하는 것들이고요. 자, 그래서 외교부라든가 한국관광공사에서 어플리케이션이나 개인 블로그를 찾아보면 좋겠다라는 거가 있고, 또 나라마다 무차별적인 테러를 하는 나라들도 있고, 또 치안이 불안한 국가도 있고, 종교적으로 금기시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해야 되겠다. 외교부에서 제공하는 해외 안전 여행 정보로는 홈페이지로는 여기 www.0404 여기에 들어가면 국가별로 맞춤형 로빙 문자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동행 서비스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자, 보시면 거기 여행 시 발생하는 문제점을 한번 고민해 볼게요. 1번 보도록 할게요. 자, A는 이탈리아 여행 중 경찰로 위장한 남성에게 다짜고짜 여권을 보여달라고 하여 소지품 검사를 당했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경찰로 복장했다고 해서 이 사람들에 대한 경찰에 대한 정확한 신분에 대해서 확실히 물어보고 의심스러우면은 그 주변 경찰서에 같이 가는 게 중요합니다. A는 어리둥절해서 짐을 보냈는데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지갑이 없어졌다라는 겁니다. 자, 인도 중부 지역에 장기간 혼자 여행하는 중 호랑이 사파리에 나섰다. 사파리란 것은 그런 현지에 있는 동물이라든가 식물 같은 것들을 어떤 뭐 이렇게 뭐죠, 이렇게 집차라든가 이런 걸 이용해서 쭉 그런 걸 관찰해서 보는 것을 사파리라고 해요. 자, 안내하던 현지 남성이 준 맥주를 마신 후에 의식을 잃고 쓰러져 성폭행을 당했다. 이런 것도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한 사람들이 갑자기 이상한 사람들이 뭐 주는 거 거기에 막 이상한 거 탈 수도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웬만하면 사양하는 게 좋아. 공동이 사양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름방학 맞아 단기 취업자 카야나를 방문했다. 귀국길에 오른 C는 공항부근에서 마약 사범으로 몰려서 3일간 구치소에 구금되었다.
현지 한 회사 직원으로부터 목각 인형을 배달하는 보장받은 것이 화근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뭐 정신 없으면은 바로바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이건 뭐 자유여행에 관련된 사례가 많지만 패키지 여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패키지 여행 때도 요즘에 자유 시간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런 거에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기, 안전여행을 가기 위해서 10계명이 있는데요. 자, 해외여행을 위한 10계명. 우선 소매치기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내가 소매치기 입장에서 봤을 때, 와, 쟤는 소매치기를 하기에 좋게 준비가 좋게 돼 있다. 이러면 안 되겠죠. 두 번째, 가짜 경찰이 많으니까 불신 건물에 당황하지 말라. 확실하게 의심해야 됩니다. 의심을 해야 돼요. 모르는 사람의 짐을 운반해달라는 부탁은 거절하라. 모르는 사람의 짐을 도와달라고 하는 거 일단은 거절하십시오. 괜히 뭐 너무 뭐 도덕구자 될 필요는 없잖아요. 여권이라든가 지갑 분실 시 외국에 있는 한국 기관의 뭐 영사관이죠. 영사관이라든가 뭐 대사관이라든가 뭐 이런 데에 부탁을 하면 됩니다. 자유여행 시 뭐 패키지 여행에 뭐 가이드가 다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이런데 해외 공간 같은데 이런 데에 이용하면은 참 좋습니다. 재외공관이라고 하죠. 재외공관. 이 재외공관이라는 곳은 영사관, 대사관 이런 데가 대표적인데 우리 외교부 같은 곳이 해외 여행국이라든가 그쪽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도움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공간인 것이 바로 봅니다. 그래서 해외에 설치된 외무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여행 중 위험한 행동에 스스로 삼가해야 됩니다. 장난치거나 쓸데없이 행동하면 안 됩니다. 상비약을 준비해라. 보험에 가입하고 자동차 차량 운영 방향. 자, 우리가 이거 간단하게 얘기한다면은 우리나라는 차가 우측이죠. 차가 우측으로 갑니다. 항상 우측으로. 우측. 보면은 우측으로 오른쪽으로 가잖아요. 그렇죠? 그런 나라들이 어디 있어요? 미국이라든가 한국이 그렇습니다. 한국. 대부분 나라들이 그렇고 우측으로 통행하는 나라가 대부분 3분의 2, 전 세계 3분의 2 정도가 우측으로 통행해요. 대부분 알아두십시오. 근데 좌측으로 통행하는 나라도 있어. 좌측으로 통행하는 나라 대표적인 것이 어디냐? 옆에 있는 나라 일본, 영국, 호주, 뉴질랜드 뭐 등등등 있습니다. 이런 나라들이 있는데 여기는 다 3분의 1 정도 됩니다. 좌측 통행하는 나라가 전 세계의 3분의 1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뭐 자유여행할 때 자동차 빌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색하겠죠, 좀. 그래서 여행지 정보를 숙지해야 됩니다. 여행지 국가별로 정보를 숙지하고 의사소통 대비책. 내가 언어가 안 통할 수 있으니까 언어에 대해서 어떤 뭐 요즘에는 어플 같은 게 많으니까 그런 걸 이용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이제 탐구 활동 문제가 있는데요. 자, 우선 소매치기 대상이 되기 쉬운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고 예방 방법에 대해서. 우선은 예전에 보면 허리에 두르는 가방이라든가 허리, 이렇게 요즘에 이제 가슴에 색 같은 것들을 이제 달라졌지만 예전에 이렇게 허리춤에다 달았어요. 막 옛날 10년 전, 20년 전에 허리에다가 가로로 이렇게 달아서 거기에다가 여권과 지갑을 넣어 다니는 것이 많아서 해외 소매치기, 해외에는 소매치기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해외도 못 사는 사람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해외에 소매치기 주요 표적이 될 수 있다. 이거 조심해야 되죠. 또 치안이 불안한 나라, 그런 지역에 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지만 되게 안전한 나라예요. 되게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다른 나라는 무서워요. 그래서 그런 나라 조심해야 되겠다. 자, 두 번째로 이 두 번째 계명에 불심 검문 당하지 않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가까운 경찰서를 그 사람하고 같이 갑니다. 너 경찰 이야 아니야? 막 의심도 하면서 경찰 확인서 보여줘. 어? 그리고 그 좀 불안하면은 어디 경찰서 갑시다. 막 얘기하는 거예요. 경찰서 갑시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자기가 도망갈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믿을 만한 사람이 혹시 있다면 믿을 만한 사람이라든가 기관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또 여행 정보라든가 스마트폰 어떤 게 있냐. 자, 영사콜, 우리가 영사관, 대사관 얘기했었죠. 영사 콜센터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이런 번호를 이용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전화를 걸면은 그쪽에서 도와줄 수 있다고 하고 3자 통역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또 외교부 제가 찾아보니까 외교 해외 안전 여행이라고 있는데 www.0404 여기도 아까 배웠던데 여기에 들어가서도 홈페이지에 다양한 정보들이 안내 있고 이런 홈페이지의 정보를 스마트폰 이용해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뭐라고 검색하냐? 해외 안전여행 국민외교 웹이라고 딱 치세요. 이렇게 국민외교도 쳐도 되고 이렇게 치면은 웹이 있어요. 웹이 있어서 그 웹을 다운받아서 쓰면은요, 해외 지금 여행 국가의 현황이라든가 지금 뭐 상황이 안 좋다, 뭐 위험하다, 뭐 이런 것도 다 안내가 돼 있고, 뭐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다 안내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파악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행 갈 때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를 하고 위험이라든가 안전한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가면 여행이 더 편리 좋아지고 더 기쁨을 더 많이 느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까지 해서 이제 1단원 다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2단원부터는 진짜로 각 지역에, 각 나라에 있는 지형이라든가 기후라든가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 모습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